안녕하세요. 이번 비디오는 supplementary 비디오로서 뭔가 그 동력학에서 또 현상에 대해서 좀 더 깊이 고찰하고 싶어하는 기계인들을 위해서 마련한 비디오입니다. Pendulum 문제를 가지고 work 에너지 관계를 살펴볼게요. 이런 pendulum이 있을 때 free body diagram은 contact point가 한 점밖에 없으니까 반력이 있고 중력이 있겠죠. 그래서 equation of motion은 X방향, Y방향 이렇게 나타납니다. Work energy relationship을 얻기 위해서 양변을 거리 적분했고요. X와 Y에 대해서. 그래서 위의 식은 나오는 것이 그 reaction force는 work이 0이므로 0은 2분의 1 mv x제곱, x방향 속도 제곱, 밑에는 mgl은 2분의 1 y방향 속도 제곱 해서 이것을 합치게 되면은 중력이 한 일이 운동 에너지로 변환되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work energy relationship을 이렇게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런데요, 이 과정에서 적분을 했는데 X방향의 운동 에너지가 0이 나왔습니다. 사실 이 pendulum 보면은 이제 이렇게 운동하다 보면 X방향 속도가 당연히 있어서 mv x제곱 0이 아닐 것 같은데요. 좀 이상하지만 뭐, 답이 나왔으니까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rigid body 똑같은 상황에서 이제 pendulum이 아닌 rigid body에 대해서 할 거라서 이제 무게중심을 똑같이 L에 놓기 위해서 길이를 2L로 변화시켰고요. 자, 이것에 대해서도 똑같이 한번 work energy relationship을 보면은 free body diagram 똑같죠? 위에랑 똑같습니다. 반력과 중력. 그래서 이로부터 얻어지는 운동 방정식은 X 방향의 힘, Y 방향의 힘 이렇게 나오고요. 양변을 거리 적분해서 work 에너지 관계식을 얻었어요. 그러면은 이 값이 그대로 나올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역시 똑같이 2분의 1 mgl은 2분의 1 mv제곱으로 얻었어요. 근데 그 막대기 같이 rigid body인 경우에는 우리가 앞에서 kinetic 에너지가 2분의 1 I 오메가 제곱 term이 더해진다고 배웠단 말이에요. 그렇게 유도를 했고요. 근데 이 식을 적분하면은 이 term이 나오질 않잖아요. 어떻게 된 거죠? 제가 여기서 유도하다 뭐 잘못된 점이 있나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ME question이었고요. 요 다음 슬라이드에 연달아서 답이 나오는데 답을 먼저 보기 전에 여러분이 이 식에서 지금 이 과정에서 어느 부분이 좀 이상하게 됐는지 틀렸는지를 꼭 한번 먼저 생각해 본 다음에 요 다음 슬라이드, 다음 비디오를 연달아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많이 생각해 보셨나요? 자, 사실 이제 이 과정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가 세 개가 있습니다. 하나부터 하나씩 천천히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먼저 integral을 할 때 유의해야 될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이 슬라이드는 앞에 장에서 이제 첫 번째 이슈와 관련된 부분만 따온 것인데, 운동방정식에서 양변을 거리적분을 했고요. 그러고 나서 놨더니 0은 반력에 의한 일이 0이니까 0은 2분의 1 mvx제곱, x방향의 운동에너지, 이 이상한 관계식이 나왔잖아요. 어느 점이 잘못됐을까요? 그렇죠. rx에 대해서 그 0이라고 1이 나왔다는 얘기는 내가 적분을 어느 점을 중심으로 거리가 0인, 왜냐하면 rx는 definitely 0이 아니니까요. 이 거리가 0인 x5점을 중심으로 적분을 한 것이고요. MA를 적분을 해서 결국 2분의 1 mv제곱에 나오게 한다는 것은 이것은 지금 이 x는 이 무게중심, 이거는 이제 particle이니까 요 x를 말한 것입니다. 따라서 양변을 거리 적분하더라도 왼쪽은 사실상 x0에 대해서 적분한 것이고 이것은 x 무게중심에 대해서 적분한 것입니다. 이러면 안 되잖아요. Equality 성립하지 않죠. 자, 그래서 적분을, 이게 근데 particle일 땐 상관이 없었어요. 중간고사 이전에 particle에 대해서 다룰 때는 어차피 particle 점이 force의 작용점이고 그것이 물체 운동점이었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rigid body 경우에는 rigid body의 한 어느 점에 force를 작용하는 작용점과 rigid body의 무게중심 움직임이 당연히 일반적으로 다르기 때문에 이 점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integral equation integral 할 때 양변의 그 integral variable이 매치되도록 해야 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자, 그래서 원래 있는 rx는 F equal ma식을 양변을 전부 다 x0에 대해서 이 그 pivot점에 대해서 적분하면 다 둘 다 0이 나오겠죠? 네, 맞습니다. 이게 0이니까. 그 다음에 두 점을 만약에 둘 다 다를 XG, 즉 center of mass에 대해서 적분을 하게 되면 오른쪽은 2분의 1 mv x의 제곱이 나오고 왼쪽은 일반적으로는 0이 아닙니다. 그냥 rx의 dx에 대해서 적분, 그러니까 이게 그냥 inner product 한 것은 그냥 수학적인 것이지 무슨 뭐 일이라던가 이런 물리적 의미는 있질 않아요. 자, 두 번째 이슈가 또 있는데요. 두 번째 이슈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운동방정식을 양변을 무게중심점, particle의 경우에는 뭐 x나 x bar나 똑같죠. 이렇게 양변을 적분을 하면은 그것이 바로 work and energy가 관계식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 경우에도 적분을 해보면 이제 일반적으로 이거를 이렇게 적분표 형태로 나타내고요.
마찬가지로 이쪽도 적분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더하게 되면은 리액션에 의한 일과 중력에 의한 일, 그것이 2분의 1 mv제곱이 나와요. 자, 그런데 F equal ma를 거리 적분을 했기 때문에 왼쪽은 work done이어야 되고요. 오른쪽은 kinetic 에너지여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제가 이거는 그 pendulum, 그러니까 bar란 말이죠. 바라고 하면은 이 kinetic 에너지에 반드시 I 오메가 제곱 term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missing 되어 있단 말이죠. 분명히 무게중심을 갖고 양변에다 integral variable 똑같이 했는데 work done이 왜 KE가 아닌지 이것에 대해서 혹시 고민해 보셨나요? 자, 그렇습니다. 이것은 work이 아닙니다. Rigid body에서 이렇게 무게중심을 가지고 양변을 적분했을 때 이것은 work의 정의가 아니에요. 좌변은 그래서 work이 아니고요. 따라서 work done은 KE라고 했기 때문에 좌변이 work이 아니기 때문에 오른쪽도 당연히 kinetic 에너지가 아닙니다. 그냥 수학적으로 나온 2분의 1 mv제곱이라는 무게중심의 속도일 뿐이에요. 자, 그래서 rigid body일 때는 particle일 때는 모든 점이 다 일치했기 때문에 상관없지만 XG점을 바탕으로 만약에 integrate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work이 아닙니다. 따라서 오른쪽에 있는 F equal ma, 이게 무게중심으로 표현되는 거기에다가 XG로 적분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kinetic 에너지는 아니에요. 여기서 보시다시피 2분의 1 I 오메가 제곱 term이 missing 되어 있잖아요. 자, 그러면은 rigid body에서 work done은 어떻게 적분을 통해서 구하는가? 그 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igid body에서 work done은요, particle의 work을 구해서 그것을 시그마한 것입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운동방정식, 즉 total force, 그 body상의 total y 방향 force가 그 방향의 total y 방향의 무게중심의 가속도로 표현되는 이 식에 단순히 무게중심 적분을 하면 work done이 아니고요. Work done이라고 하는 것은 particle 하나에 있는 work을 전부 더한 것입니다. Particle 하나에 대한 work은 이렇게 정의되고요. 그거 particle 하나에 대한 F equal ma를 거리 적분한 것이 되겠습니다. 달라요. 그래서 이것이 일반적으로 total mass에다가 무게중심인 가속도를 무게중심으로 적분한 것과 같은가, 즉 이 밑줄 친 부분 AIDRI가 MA bar 그것의 합이 MA bar의 DR 바와 같은가? 같지 않습니다. 수학적으로 같지 않아요.
자, 그래서 rigid body에서는 total work을 계산할 때 particle 하나하나를 계산해서 적분하는 것이지 이렇게 통으로 무게중심에다가 통으로 무게중심의 거리 적분을 하면 안 된다. 그 정의가 아니다라는 점 이해하시고요. 그래서 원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X방향의 work은 X방향의 particle에 작용하는 total 힘, 여기서 이제 R이 사실 F인데요. 리액션 아니고 force인데 force를 적분한 것이고 그거 해당하는 particle의 가속도를 X 적분한 것이고요. Y 방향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요 term이 바로 Particle 하나의 운동 에너지가 되고 그 particle 하나의 운동 에너지를 풀어 쓰다 보면은 무게중심 term하고 오메가 제곱 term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 계산을 하면은 이렇게 work의 정의대로 계산을 하면 이것이 바로 rigid body에서 생각했던 2분의 1 M, 그 중력에 의한 work이 total kinetic energy change로 나타나는 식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세 가지 포인트를 기억하시면 좋겠어요.